씨, 맛있겠다. 오씨. 오. 오, 맛있겠다. 국물을 한번.
아, 여기는 고기하고 다 알아서 넣어주, 넣어주는구나.
아, 뜨거. 응. 음, 오, 맛있다.
원래 고...
에어팟 언제 사줘? 응?
사줄게.
아, 진짜.
도지코인으로 돈 벌어서 사줄게.
삼십 퍼센트? <laughs> 언제 와?
이번 주말에.
응?
아니면 당장 한 시간 뒤에 올 수도 있어.
뭐? 음, 맛있다. 맛있다. 음. 맥주 드시나 봐. 맛있겠다.
너 아침에 또 도지코인 일론머스크가 트윗한 거 봤어?
아니? 또 했어?
안 봤어?
응, 뭐? 뭔 내용이야? 뭘 또 해, 걘? 왜?
오늘 어떻게 도지코인 샀으면서 그런 걸 안 챙겨보냐?
나는 그이의 트윗을 보지 않아.
그래?
나 원래 안 봤어. 근데 어제도 인스타그램 다른 사람 거 보다가 보게 된 거야. 오늘 또 올렸어?
응. 어, 트윗 많이 했어. 봐봐.
진짜야? 몇 개나 있게? To be clear, I strongly believe in crypto, but it can drive a massive increase in fossil fuel use, especially coal. Working with Doge, 이게 뭐라고 읽는 거야? Dapps to improve system transaction efficiency, potentially promising. Don't panic as always. 아, 멋있다. 멋지다, 또 멋져. 어?
어제는 쌍욕하면 쌍욕했으면서.
뭔가 가슴이 웅장해진다. <laughs> 이거 Don't panic 해놓고 as always 보니까 또 어, 뭔가 또 뿌듯해. 감동이야. <laughs> 음.
그래가지고 또 아침에 도지 엄청 올랐잖아. 그래서 나 어제 도지 그래서 어제 십 퍼센트 이상 그거 손실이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육백오십까지 올라가지고 나 지금 내 본전 왔어.
아, 그래서 도지가 오르는 거야? 응. 응. 음, 좋겠다.
이제부터 수익이야 나는 이제.
좋겠다. 난 아직 멀었는데. 음, 그래? 멋지다, 저거 근데. <laughs> 되게, 뭔가 되게 가슴이 짠해. 그리고 내가 또, 아까 영상을 막 편집하면서 그 막 일론머스크 막 욕, 막 욕을 하더라고, 내가. 응? 근데 그 이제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받지 않겠다라는 그 트윗을 올릴 때 일론머스크의 마음이 어땠을까? 그 생각이 드는 거야. 얘도 알 거 아니야. 이 파장이 얼마나 클지, 미디어에서 얼마나 또 지랄들을 하고 물어뜯을지 알 거 아니야.
그치?
그리고 주가도 뭐 어떨지 모르고 그걸 알면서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. 그러니까 한 걸 거 아니야. 당연히 얘가 뭐 진짜 미쳐서 장난질을 하는 건 아니겠지. 어, 아무리 제 아무리 <laughs> 어, 병이 있다 해도. 그러니까 그거를 올릴 때 그의 심정은 어땠을까? 그 생각이 드는 거야.
어, 그 생각이 들더라고.
하루 만에 태세 저, 태도 돌, 돌변이네.
응?
하루 만에 태도 돌변이야.
아니, 아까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. 어. 그러니까 또 이제 이렇게 또 막 Don't panic 이런 것도 막 올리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얘도 이제 우리의 또 아는 거야, 이런 마음을. 우리의 마음을. 그치? 어, 또 그래도 더 그 아침에 느꼈던 그거랑 이걸 또 보니까 또 뭔가 감동이네. 역시.
먹어. 꿀어. 일단 먹어.
아오, 씨.